안녕하십니까, 심짱입니다. 저 오늘 이 시간에는요, 볼 포지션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페에 볼 포지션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이 계셨는데, 이분은 미국에서 하시는데 미국 코치님한테 배우신대요. 근데 배우시는데 이 미국에 계신 코치님이 어, 육 번을 시작하셨는데 왼쪽 겨드랑이 앞에다 갖다 놓고 볼을 쳐라 라고 하셨답니다. 그리고 드라이버만 틀리고 웨지는 틀리, 이제 좀 완전히 틀린 거 얘기하셨고, 왼쪽 겨드랑이에다 갖다 놓고 하셨다고 얘기하셨는데, 심짱님 영상을 보면 굳이 왼쪽에 뭐 축을 두고 볼 포지션 놓고 이런 얘기를 좀 안 해서 좀 혼돈스럽다, 이게 어떤 것이 맞는지 좀 궁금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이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아마 이렇게 미국에 계시는 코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겠죠. 왼쪽에 이제 볼 표, 이 좀 왼쪽이라는 개념이, 개념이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많이 왼쪽이라 조금은 좀 그런데요. 일단은 아마 요런 기준이시겠죠. 한 요쪽 왼쪽 축이겠죠. 왼쪽 축에서 육 번을 시작하셨는데 칠 번을 하라 그러면 아마 이쪽 발을 살짝 옮기셨겠죠. 그 다음 팔 번 하면 이쪽 발을 살짝 옮겨주고, 그죠? 구 번 하면 이쪽, 나 누구랑 말하니 자꾸 <laughs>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하셨겠죠. 그 다음 육 번인데 뭐 사 번 치라 그러면 이쪽 발이 이렇게 옮겨졌겠죠. 그러면서 볼 포지션이 결과적으로 봤더니 왼쪽 축에 더 있는 거죠. 내가 만약에 이쪽 발을 이렇게 올리면 완전히 우측에 돼 있는 거죠. 그죠? 우측 발 라인이 가 있는 거고, 이렇게 하면 완전히 왼쪽 라인에 가 있겠죠. 드라이버 칠 때는 아마 왼, 왼쪽 뒤꿈치 라인에 누셨, 어, 누라고 얘기를 했겠고요. 웨지샷 할 때는 좀 틀리더라. 사실은 이제 뭐 보통 우리가 이런 거 얘기할 때 웨지까지도 포함시키거든요. 웨지 할 때 뭐 쉽게 해서 이렇게 피칭이 여기였으면 뭐 칠 번, 팔 번, 구 번 피칭, 샌드 이렇게 쭉 들어와서 결과적으로 이런 듯한 모양을 내는데, 웨지샷만 좀 틀리게 얘기하셨다라는 거 보면 아마 뭐 짧은 칩샷을 얘기하지 않았을까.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많이 의식적으로 우측에 좀 넣고, 이렇게 짧은 거 할 때 탁 할 때 좀 많이 우측에 넣고 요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뭐 우드, 우드샷 할 때는 뭐 이 완전 왼쪽, 완전 요거는 왼쪽 겨드랑이 누면 뭐 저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왼쪽 겨드랑이. 그럼 약간 왼, 완전 왼쪽도 아니고, 어, 아주, 아주 중앙 쪽도 아닌데 요거 왼쪽 겨드랑이 맞는 것 같고요. 보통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저는 얘기할 때 굳이 뭐 왼쪽 겨드랑이 놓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십시오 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, 그냥 뭐 칠 번이면 뭐 중간에서 약간 왼쪽이죠. 뭐 그리고 뭐 오 번이면 약간 왼쪽에 놓죠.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할 겁니다. 그죠? 그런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얘기입니다. 결과적으로, 어, 우리가 오 번 아이언을 만약에 잡았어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왼쪽 라인에 이렇게 두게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것을 만약에, 어, 이렇게 레슨 쪽으로 풀어가면 아마 육 번이 이거니까 오 번을 이렇게 놓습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왼쪽 축에 들어오는 거 결과물을 가지고 있죠. 이것을 사실 레슨 쪽으로 본다면 이렇게 얘기하신 게 여러분들이 상당히 이해하고 편할 겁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. 근데 결과적으로 또 만약에 구 번 아이언을 친다면, 어, 뭐 피칭을 친다면 아무래도 중앙, 중앙 쪽에서 약간 이렇게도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. 결국은 약간 이런 듯한 느낌이 나니까 이게 이동을 하다 보면 이런 듯한 느낌이 나니까 그냥 퉁 쳐서 그냥 뭐 칠 번은 이쪽, 뭐 구 번은 약간 우측 쪽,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사실 이렇게 왼쪽 축에 놓고 하시는 거 상당히 저도 좋아합니다. 아, 그런데 현실적으로 결과적으로 볼 때는 아, 우리가 뭐 라운드를 돌 때 결국은 팔 번 아이언 잡힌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그냥 한 번에, 한 번에 자세가 들어오잖아요. 한 번에 자세가 들어오지 뭐 갑자기 왼쪽 축을 기준한 다음에 싹 이렇게 하진 않는다는 거죠. 또 뭐 여러분들이 흔히 좀 어, 볼 수 있는 게 선수들의 그런 뭐 티비, 라운드, 뭐 게임, 아, 게임이래. <laughs> 대회를 할 때 보면 선수들이 왼쪽 축을 이렇게 쫙 잡고 이렇게 들어온 경우보다는 오른손을 은근히 좀 많이 놓는 거 많이 보실 거예요. 오른손을 이렇게 놓고 그렇게 잡을 때, 그렇게 잡을 때 뭔가 왼쪽 축에서 탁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. 그냥 편안하게 그냥 칠 번에 내 볼 포지션을 외우는 거죠. 이게 다 가지고 오래 하다 보면 그냥 한 번에 딱 들어올 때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자, 요렇게 일단은 결과물은 틀리지만, 아, 자, 접근 방법은 틀리지만 결과적으로 결과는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고요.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에 골프를 접하실 때는 지금처럼 왼쪽 라인에다 놓고 중앙, 만약에 칠 번으로 기준을 준다면 정확하게 보면 한, 전 왼쪽 라인 <laughs> 겨드랑이 여기라서 너무 왼쪽인 것 같고 왼쪽 가슴이면 좀 적당하지 않겠습니까? 왼쪽 가슴, 그죠? 왼쪽 가슴을 중심을 놓고 뭐 칠 번을 잡고요. 그 다음에 뭐 육 번, 오 번 이런 식으로 좀 벌어지면 저는 상당히 좀 괜찮다고 보고요. 결과적으로 코스에 가서는 한 번에 딱 뭐 오 번 자리, 육 번 자리 이렇게 잡으면 좋고요. 또 하나 개인적인 얘기는요. 볼을 너무 이렇게 막 왼쪽 축에 놓고 무조건 쳐야 된다라는 것이 그리 저는 좋다고는 생각을, 아니 무조건 좋다고 아니라 이걸 좀 변동이 있어요. 골프 코스를 가면 오르막 있고 내리막 있고 우리가 높은 탄도 쳐야 되고 낮은 탄도를 좀 쳐야 됩니다. 그럴수록 아무리 칠 번을 잡았어요. 칠 번을 잡아도 어찌됐든 우리가 높은 탄도를 구성할 때 약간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낮은 탄도를 치려면 당연히 우측발로 살짝 갑니다. 그래서 볼 탄도도 약간 조정을 하고요. 지형에 따라서 볼이 약간 이동성이 좀 있죠. 아무리 같은 칠 번이라 해도 한 볼 한두 개 정도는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너무 이렇게 볼 포지션에 뭐, 어, 왼쪽 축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 맞고 한 번에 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어, 기초지만 그래도 너무 꽉 이렇게 틀에 박혀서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좀 더 유동적이게 좀 생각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샌드웨지 같은 경우는 하나 가지고 우리 이 샌드웨지 하나 가지고 십 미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육십 미터, 칠십 미터까지 쳐야 되잖아요. 다 끊어서 쳐야 되잖아요. 그때 우리 볼 포지션 플러스 이 발이 계속 보폭이 바뀌죠. 이거 보폭 바뀔 때 바뀌죠. 샌드웨지 로브샷 치기 위해서 왼발에 놓죠. 벙커샷 치기 위해서 왼발 놓죠. 아주 짧은 칩샷 할 때, 어, pitch and run 칠 때 오른발에 놓고 톡 쳐서 가죠. 샌드웨지 보면 엄-, 완전히 왼발에서 완전히 오른발까지 엄청난 이동을 합니다. 그죠? 뭐 보폭도 뭐 당연한 부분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볼을 칠 때는 그런 기준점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래도 좀 유하게 좀 받아주시면 좋고요. 그래도 이제 첫 번째 말한 그런 기준점, 여러분들이 배우실 때 요런 기준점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실 겁니다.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드라이버, 왼발 뒤꿈치 기준, 그 다음에 우드 할 때 왼쪽 겨드랑이 부분, 제가 볼 때는 칠 번 기준으로 왼쪽 가슴 기준을 해서 이렇게 기준을 해서 칠 번, 육 번, 뭐 오 번 살짝 살짝씩 덮어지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칠 번 했을 때 살짝 살짝씩 발이 들어온다면 여러분들이 샷할 때 상당히 기준점이 이런 것이 기초적인, 기초적인 부분에서 기준점을 잡기가 상당히 편하겠죠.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한 방에 이제 뻥, 뻥 이렇게 들어오시겠지만 그래도 샷을 할 때는 여기 좀 더 상당히 기준점이 쉽게 잡힐 겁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, 너무 이렇게 꽉 잡혀가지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좀, 어, 좀 뭔가, 어, 유, 뭐랄까요. 좀, 어, 이런 변수가 있다. 이런 걸 좀 함께 생각하시면서 좀 공을 치시면 상당히 이해가 좀 잘 되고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